안녕하세요, 손미미입니다. 오늘의 메뉴는 너구리 라면 준비했습니다. 김장김치, 무말랭이, 물. 오늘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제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게 너구리 라면인데 지금 세 봉지를 끓였거든요. 제가 예전에는 5개 먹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몇 개 먹을지 몰라서 일단 세 봉지. 라면이 퍼지고 있으니까 빨리 먹을게요. 오랜만에 제가 일반식을 좀 들고 왔죠. 이제 이런 것도 종종 먹을 겁니다. 국물을 좀 덜 냈더만은 빨리 뜨자. 멘트 한다고 국물이 쫄아삐네. 어렸을 때 너구리 라면 안에 있는 이 다시마 내가 참 좋아했거든요. 꼬들꼬들하다. 진짜 몇 년 만에 먹어보나.
먹방을 하다 보니까 요령이 생겨가지고 면 넣자마자 얼마 안 돼서 꺼내왔더만은 지금 얘가 퍼지진 않았네. 또 영상이 빨리 끝날 수도 있겠는데 디저트만 먹다가 지금 라면 먹으니까 제가 이걸 뭐 어떻게 먹어야 될지 편집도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이게 좀 걱정은 됩니다, 솔직히. 나는 억수로 맛있는데 보여지기에는 이게 면발이 맛있게 보일랑가 모르겠네. 다 묻네. 없는데? 다음에는 다른 거하고 같이 더 끓여야 되나? 없네.
원래 밑에 있는 게 이런 게 맛있는 건데. 끓일 때 제가 여기다가 땡고춧가루 넣었다 아닙니까? 그러니까 나는 지금 땀이 쫙 난다. 아따야, 너무 빨리 못 빗네. 반찬도 얼마 안 묻네. 다음에는 세 개하고 뭐 다른 것도 준비 좀 해야겠다. 뭐하고 또 뭐 먹어야 되는가 보다. 오랜만에 이거 일반식을 갖고 와서 먹다 보니까 이 감이 지금 없습니다. 그래도 앞으로 배달음식, 밀키트, 기타 등등 한식도 여기서 다 펼쳐놓고 또 먹고 제가 먹고 싶은 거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. 오늘은 라면 먹방을 하는 이유도 우리가 그날이 다가오면은 디저트만 먹고 싶은 건 아니다 아이가. 매운 거 먹고 싶을 때도 있고 고기가 먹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. 저는 이번에는 달달한 것도 먹고 싶었지만은 좀 매운 게 많이 땡기대. 그리고 고기도 좀 땡기고 그래갖고 그거는 말 그대로 우리가 뭐 잘못된 게 아니라 몸에서 부족하니까 걔를 달려고 하는 거잖아요. 그럼 넣어줘야 됩니다. 나는 왜 의지력이 없어갖고 얘를 왜 자꾸 먹고 있을까 이게 아니라 몸에서 원하니까 걔를 달라는 거고 네 몸이 지금 그거를 긴급하게 필요로 하니까 달라는 거니까 넣어줘도 됩니다. 그날. 그리고 난 다음에 끝나면 다시 이렇게 일상의 생활로 복귀하면서 꾸준하게 원래 식단대로 가면 되지. 괜찮아요. 저도 라면 이거 염분 때문에 어쩌고 막 이랬는데 괜찮다. 제가 다이어트를 한참 할 때는 예전 같으면은 이 라면 먹고 나면 그 다음날 막 4, 5kg는 그냥 쪘거든요. 요즘은 그래는 또 안 찌더라고. 쪄봤자 1kg, 1.5kg, 작게 찌면 0.5kg인데 그 정도는 뭐 그 다음날 운동하고 좀 이렇게 깨끗한 식단 하면은 쫙 빠지니까 오히려 뭐 힘도 쫙 나고 그다음 물도 많이 먹어주고 그렇게 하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렇게 저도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가능하다고 봅니다. 무조건 염분을 피해야 돼! 이거보다는 많이 먹으면 안 좋지. 근데 적당히는 어느 정도 먹어줘야 되거든요. 저도 이제 라면 먹었기 때문에 내일 좀 부을 수도 있어. 그거는 제가 인스타에서 어제 라면을 먹고 이랬네 저랬네 뭐 그런 적어 놓을게요. 뭐 운동도 이렇게 했다 저렇게 했다. 네, 지금 이거 빨리 먹고 어디 가야 됩니다. 디저트보다 이 라면 먹방이 엄청 빨리 끝나네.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우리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. 안녕.